하시더라고요. 자, 조루증이 뭔지 화면 준비해서 한번 보시죠.
발기부전과 함께 2대 남성 질환으로 손꼽히는 조루증. 조루증이란 성관계 시 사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것으로 뇌 안의 사정 중추에서 분비되는 세로토닌의 조절에 이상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데, 19세 이상 남성 2,037명을 대상으로 본인이 조루증이라고 생각하는지 물었더니 약 27.5%가 그렇다라고 대답했다. 연령 또한 40대 이후에 나타나는 발기부전과 달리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했는데,
전국의 이제 조루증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원인을 이제 찾아봤을 때 이 사람이 이제 과연 기둥경 자체가 예민해서 사정 흥분 반사가 이제 예민해서 생기는 이제 조루냐, 아니면 이제 중추신경 쪽에 이제 문제가 되는 이제 사정 중추하고 연관되는, 물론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은 뭐 세로토닌하고 연관되는 것 다 밝혀져 있긴 했는데 그쪽하고 연관된 부분이야 해가지고 원인별 다른 또 치료적인 방법을 접근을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
최근 세로토닌의 분비량을 늘려 사정을 조절할 수 있는 경구용 조루증 치료제가 나왔는데 대표적인 것이 프릴리지다.